안녕하세요. 일상이 재활이다 루다 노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던 보호자가 하는 팔 재활 방법 어깨 편을 잘 보셨나요? 아무래도 영상으로 보는 것과 실제로 적용해 봤을 때는 조금의 차이가 있을 텐데요. 실제로 적용하시면서 어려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해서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볼 영상의 내용은요, 팔꿈치, 아래팔, 손목, 손가락을 보호자가 재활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팔꿈치가 많이 구부려지고 손이 많이 뻣뻣하신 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꼭 보호자분과 함께 운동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상완 이두근 마사지하기입니다. 상완 이두근은 팔꿈치를 구부리고 아래팔을 밖으로 돌리는 역할을 하는데요. 보통 이 근육이 뻣뻣하고 짧아져 있기 때문에 마사지를 통해 근이완을 유도하고 이후에 움직임을 제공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팔꿈치를 최대한 펴놓은 상태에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듯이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이두근의 긴장도가 이완되었다면 팔꿈치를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한 손은 손목을 잡아주시고 다른 손은 팔꿈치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팔꿈치 관절만 움직임이 나오도록 고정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처음 팔꿈치를 구부릴 때는 손바닥이 얼굴을 볼 수 있게 돌려주시고, 다시 펼 때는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도록 돌려주면서 움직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후에는 손의 위치를 바꿔서 손등, 엄지손가락, 손바닥 등 세 가지 방향으로 움직임을 제공해 주시면 됩니다. 각각 방향에 따라 팔꿈치를 펼 때 저항의 정도가 다를 텐데요. 가장 저항이 강한 방향 쪽으로 움직임을 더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두근의 개입이 가장 많은 방향은 손바닥이 위를 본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리고 펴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팔을 90도 들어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렸다 펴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동작은 안쪽 방향으로 움직여주시고, 두 번째 동작은 머리 쪽 방향으로 약간 회전해서 구부렸다 펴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에서는 구부릴 때 상완 삼두근의 이완도 만들어내실 수 있으니 두 가지 방법을 모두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아래팔을 움직여주는 동작입니다. 아래팔뼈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지만 실제로 위에 있는 뼈만 회전 동작이 나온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아래팔의 안쪽으로 돌리는 근육을 잘 기억해 주시고 반대 방향으로 늘려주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한 번에 아래팔을 전부 돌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천히 한 10조각 정도로 쪼개서 조금씩 조금씩 밖으로 돌리면서 내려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중간중간 근육이 있는 부분들을 압박해주면서 근육의 이완을 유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목까지 천천히 내려오면 되는데요. 최대한 밖으로 회전된 상태를 유지하시고 앞서 보여드린 근육의 위치를 기억하셨다가 누르면서 압박해 주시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이어서 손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손목을 살짝 구부려서 손가락이 이완되게 만들어 주시고 손바닥을 마주 잡아주세요. 반대손은 손목 부위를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손목을 양쪽으로 살짝 잡아당겨 손목뼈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위쪽 방향, 아래쪽 방향, 그리고 좌로 우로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 혹시나 이완성 마비, 즉 아직 근육에 긴장도가 없으신 분들은 아탈구를 유발할 수 있으니 당기지 않고 바로 움직임을 제공해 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손목 주변 부위가 부드러워지도록 천천히 돌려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손가락 스트레칭입니다. 역시나 손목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첫 번째 마디를 위쪽으로 스트레칭 해주시면서 동시에 손목도 위쪽으로 들어 올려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두 번째 마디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내리고 천천히 세 번째 마디까지 전부 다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끝 범위에서 유지하실 때 약 20초 정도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엄지손가락 구부리고 펴기입니다. 한 손으로 엄지손가락과 엄지 밑에 있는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인 엄지 두덩 부위를 함께 잡아주시고 다른 손으로는 나머지 네 손가락을 잡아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때 엄지손가락을 밑으로 최대한 내려주시고 다시 최대한 들어주시면서 움직임을 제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나머지 네 손가락의 손 허리뼈를 움직여 줄 건데요. 손 허리뼈 사이사이에 있는 내재근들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한쪽 손가락을 움직일 때는 반대쪽 손가락은 반드시 고정해 준 상태에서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양옆으로 살짝 당긴다는 느낌을 주시면서 위아래 방향으로 최대한 끝에서 끝으로 움직임을 제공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강하게 하면 환자분께서 통증을 느끼실 수가 있으니 최대한 부드럽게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동작은 손가락 사이를 늘려주는 동작인데요. 대부분 환자분들의 손가락은 서로 붙어있기 때문에 손가락들의 사이를 넓혀주시면서 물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에 보여지는 것보다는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다음 동작은 손가락 두 번째와 세 번째 마디를 움직여주는 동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절을 움직이실 때는 위에 있는 손은 고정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손으로 정확하게 원하는 부위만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관절을 움직이실 때는 단순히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살짝 당겨서 관절 사이를 벌려주신 이후에 위아래 방향으로 움직임을 제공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과는 달리 천천히 진행해 주시면서 다섯 손가락을 모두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손을 오리 입처럼 디귿자 모양으로 만드는 동작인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 관절만 구부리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한 손으로는 엄지손가락과 엄지 두덩을 잡아주시고 반대쪽 손은 손가락을 전부 잡은 상태에서 두 번째 마디와 세 번째 마디는 구부려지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첫 번째 마디만 구부려서 디귿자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움직임을 통해 손 안에 있는 내재근을 움직여 주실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동작입니다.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맞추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을 통해서 손 안에 아치를 형성해주며 올바른 손의 형태를 만드는 동작입니다. 엄지 두덩과 새끼 두덩을 잡고 안쪽을 동그랗게 말듯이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여기까지가 팔꿈치, 아래팔, 그리고 손목과 손가락을 수동적으로 보호자분께서 운동해 주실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최대한 따라하기 쉽게 영상을 제작했지만 아무래도 처음 접하신 분들은 따라하실 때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 영상을 기반으로 너무 똑같이 한다는 느낌보다는 본인에게 맞게 편한 자세로 만들어서 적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혹시 영상 중간중간에 나오는 마사지를 적용하실 때 손으로 꼭 하실 필요는 없고요. 손이 아프시다면 주먹을 쥐고 아랫부분으로 하시던지 아니면 팔꿈치로 체중으로 눌러주시면서 천천히 진행해 주셔도 괜찮으니 손가락을 너무 무리해서 진행하지는 말아주세요. 궁금한 점은 항상 댓글과 연락을 직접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고민하겠습니다. 재활이 필요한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꼭 운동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이 재활이다.